43번 x가 자 요렇게 생겼을 때 2x 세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자 여기 x 세제곱이 있으니까 전체를 자 세제곱을 한다 그러면 이거의 세제곱은 자 2의 3분의 1에 자 세제곱 될 것이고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1에 세제곱 되고 플러스 3 곱하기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3 곱하기 2의 3분의 1 2의 마이너스 3분의 1 2의 3분의 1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1. 자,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요거 계산하면 2고 요거 계산하면 2의 마이너스 1제곱 되고 마이너스 3 곱하기 얘는 뭐야? x가 되는 거지. 그게 뭐라고? 그게 x 세제곱이야. 넘어가면 x 세제곱 플러스 3x는 2 빼기 2분의 1 돼서 자 2분의 3이 될 거야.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2x 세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이니까 자 이거 두 배가 요거의 두 배니까 두 배에 자 2분의 3에다가 플러스 1 돼서 자 3 더하기 1 되니까 정답은